그럼 이제 본사 정문으로 고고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스타입니다. 예, 여기는요, 예, 서울 종로구에 있는 연합뉴스 본사입니다. 본사. 연합뉴스 아시죠? 뉴스 하는 방송이요. 예. 여기서, 예, 여기 견학도 뭐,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도 하고, 예. 김스타랑 이쁜입니다. 김스타랑 이쁜이가 예, 지금 연합뉴스에 왔습니다. 제가 빛낼 사람이 되고 싶어요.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열심히 더 노력해서 연합뉴스 TV에도 나오는 훌륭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똑바로 해라. 감사합니다.